안녕하세요. 여기는 대구 동구 체육회 하는 곳입니다. 지금 체육회 하려고 체육회관에 여기 모두 개막식을 하기 위해서 모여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왕떡배비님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아주 신나는 무대 보여줬습니다.
지금 오늘 체육대회 개막식입니다.
우리 아인 공연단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
와, 이게 참 공연이라는 게 하는 분도 이렇게 역시 즐거워야 우리 관람하시는 분들도 덩달아서 같이 즐거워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국회의원들이랑 대구시에 관계되는 모든 분들이 지금 여기 와가 계십니다. 그리고 예, 국회의원 강대식님도 계시고요.
우리 뒤쪽에서 우리 회원님들 크게 박수 보내주시고 엄지척도 막 보내주셔서 더 신나게 힘내서 공연해 주신 것 같습니다.
저기 있죠. 예, 각 지역의 인사들이 지금 대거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인 공연단 덕분에 또 힘차고 활기차게 오늘 행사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지금 앉아 제가 하려고 있거든요.
바쁜 시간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 그리고 우리 동호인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아, 예. 여기 우리 동구의 강대식 의원입니다.
아울러 동구청 의정 간소화 추진 계획에 의거 구민 중심으로 의정한 간소화 행정을 말씀드리면서
강대식님 반갑습니다. 이게 받는 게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저는 동구 부구청장입니다.
혹시 부족한 부분이
예,
조경선입니다.
있으시더라도 미리미리 의원 여러분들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예. <laughs> 예. 저는 이길남입니다. <laughs> 예.
죄송한 지금 행사 진행
예, 감사.
오늘도 개회식에
여기는 정인수.
동구 의장입니다.
예, 정인수님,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백지원이라고 합니다.
예, 행사 기한다고 지금 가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2024 동구청장배 종목별 체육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전털맨님 반갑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혹시 몸이 불편하지 않으시다면 모두 일어나셔서 무대 좌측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예, 동구 체육회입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동구체육회 전상현 부회장님께서 개회 선언을 하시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동구체육회 부회장 전상현입니다. 지금부터 구민의 건강 증진과 화합을 도모하며 구민 체육 활성화와 스포츠로 하나되는 동구를 위한 2024 동구청장배 종목별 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개회 선언해주신 우리 전상현 부회장님께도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이번 대회를 축하해주기 위해서 참석해주신 내빈분들 소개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대구광역시 대구 동구 을 강대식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이어서 대구광역시 동구 조경선 부구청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대구광역시 동구의회 정인숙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어서 대구광역시 동구체육회 송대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대구광역시 의회 의원님들 일괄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재우 의원님, 박소영 의원님, 권기훈 의원님, 이재숙 의원님까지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대구광역시 동구의회 의원님들 일괄로 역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동구의회의 이연미 부의장님, 박종봉 의회 운영위원장님, 김상호 기획행정위원장님, 노남옥 의원님, 하중호 의원님, 김영화 의원님, 김동규 의원님, 배홍연 의원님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십시오. 이어서 본회 임원분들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부회장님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정호 부회장님, 남주형 부회장님, 박병창 부회장님, 전상현 부회장님, 장세경 부회장님까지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이사님들 역시 일괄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재용 이사님, 김정렬 이사님, 김진락 이사님, 박진수 이사님, 서문규 이사님, 석상호 이사님, 석재철 이사님, 정준식 이사님까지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 소개시키는데 지금 시간 다 가겠다.
어서 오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회원 종목 단체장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이거 배터리가 별로 없어가지고요.
역시 일괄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밖에 보충을 안 가가지고 일단 여기서 끊고 나중에 중요한 게임에 다시
게이트볼 협회의 이무의 회장님, 국학기봉협회의 류정희 회장님, 그라운드 골프협회의 한창모 회장님, 당구연맹의 조영구 회장님, 댄스 스포츠 연맹의 윤정임 회장님, 등산협회 이영환 회장님, 수영연맹의 김도식 회장님, 족구협회의 정영오 회장님, 줄넘기협회 김원식 회장님, 체조협회 배봉선 회장님,
실시간 라이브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종방하겠습니다. <laughs> 배터리 보충을 위해서. <laughs> 지금은 인사 시간으로 시간 다 잡아먹을 것 같습니다.